지금 당장 hit.
네, 봄배구에 대한 희망을 다시 이어갑니다. 서울 지에스칼텍스 이나연 선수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네, 오늘 정말 깔끔한 승리였습니다. 삼 세트 조금 불편할 뻔도 했는데요. 그래도 마음 다시 내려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그때 저번에 나왔던 미스 또 나와가지고 아 진짜 많이 경기력에 지장이 있을 뻔했는데 잊어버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.
사실 일주일 정도의 시간이 있었습니다. 국내 주 공격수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좀 훈련을 했다고 감독님은 말씀을 하시던데요. 어떤 점을 좀 중점적으로 맞춰보려고 했나요?
일단 저희 팀이 벨 의존도가 높지 않아서 국내 선수한테 많이 주려고 일단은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, 그리고 소영이나 승주는 빠른 공을 잘 때리더라고요. 그래서 붕붕 이렇게 띄우지 말고 빠르게 자신 있게 쏴줘야, 줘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.
그런 만큼 오늘 정말 고른 점유가 상당히 돋보였습니다. 순간순간 좀 배분에 있어서는 어떤 생각이 담겨 있었나요?
오늘 아무래도 게임이 잘 돼서 저희한테 찬스 볼 기회가 많이 와서 연습 때 나왔던 세트 플레이를 많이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연습 때처럼 세트 플레이도 많이 했었어요.
그런 만큼 참 고른 점유율, 고른 플레이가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. 한편 이나연 선수 사실 초반에는 좀 지켜보는 경기가 많았었는데 다시 기회를 잡게 됐습니다. 좀 코트에 있을 때 좀 어떤 생각을 주로 하나요?
어, 초반에는 웜업존에서 많이 봤는데 요즘에는 들어가서 일단은 재밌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부담 안 갖고 일단은 연습 때 한 것만 열심히 하자 이런 생각으로 코트에 들어가고 있습니다.
그런 만큼 또 남은 시즌에 뭐 보여주고 싶은 게 뭐 더 있을까요?
어, 이제 여섯 경기 정도 남았는데 음, 게임 결과에 상관없이 제 플레이 마음껏 보여드리면 어제 이길 수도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모쪼록 남은 시즌, 남은 경기에서의 활약도 계속해서 응원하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